7월 4주차에 관심 가질 만한 상승 추세 종목 22개 정리했습니다. 소외되었던 2차 전지 섹터에서 좋은 흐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7개 종목 정리했고요. 바이오도 좋은 흐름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추세가 좋은 종목 7개 정리해봤습니다. 반도체에서 3종목, 개별적으로 흐름이 좋고 호재가 있는 종목도 5개 정리했습니다. 그러면 개별 종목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스코퓨처엠이 금요일날 16% 상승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상승하다가 241선에서 살짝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주봉상으로도 상승 추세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월봉상으로 봐도 이제 6개월 선을 올라타서 상승이 시작된 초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도 상승하다가 충분히 기간 조정을 보이고 121선을 돌파했는데요. 이후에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LG화학 같은 경우도 먼저 상승세를 시작해서 241선을 돌파했다가 눌렸다가 다시 횡보하면서 241선 위에서 안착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도 하락하던 20개월 20주선이 우상향하면서 그 위에서 횡보하는 좋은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상대적으로 아직 더 갈 길이 먼데요. 121선과 241선이 단단하게 위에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주봉상으로는 20주선이 하락하고 있지만 그 위에 안착을 했기 때문에 이후에 천천히 흐름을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SDI도 엄청나게 내리다가 지금 평탄화 작업을 거치고 있는 중입니다. 주봉상으로도 이제 하락을 멈추고 20주선을 회복하려고 하는 초기이기 때문에 상승 초기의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공략해 볼 만한 좋은 포인트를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엘앤에프도 계속 내리다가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주봉상으로도 20주선을 올라타려고 하는 초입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소형주 중에서는 디스플레이와 2차전지 소재를 만드는 미래나노텍이 횡보하다가 거래량을 비교적 크게 900억을 냈습니다. 시가총액이 2,900억 회사고요. 영업이익도 240억이 나오는 실체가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주봉상으로도 횡보하다가 20주선을 강하게 올라탔기 때문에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바이오에서는 유한양행이 목요일날 큰 거래대금 1조 3천억을 내면서 이날 아마 가장 큰 거래대금을 보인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그 이후에 금요일날 살짝 쉬어갔는데 지금 전고점 라인이 있는 14만원대의 저항이 좀 강하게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유념하면서 지켜보면서 이미 상승 전환에 강한 시도가 나왔기 때문에 이후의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펩트론도 신고가를 계속 경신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쉬어갈 때 공략해보면 좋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강한 흐름이 두 번 나오고 충분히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하려고 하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바이오주들의 전반적인 강세에 힘입어서 충분한 조정 이후에 재상승이 가능하다는 그런 관점에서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디앤디 파마텍도 하나 둘 셋 크게 상승하고 지금 어떻게 보면 쌍봉 자리에 있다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시가총액이 현재 1조 6천억으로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쌍봉으로 꺾일지 쉬었다가 한 번 더 상승할지, 왜냐하면 이런 신고가 종목들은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더 오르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쌍봉이 아니라 전고점에서 횡보하다가 재상승한다 그러면 충분히 공략해 볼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인벤티지랩도 약물 전달 기술을 관련해서 61,000원까지, 12,000원에서 61,000원까지 급등했다가 충분히 조정을 받고 재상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크게 한번 급등한 종목들은 쉽게 한 번에 다 꺾이지 않는다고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었죠. 큰 에너지가 들어온 만큼 충분히 쉬었다가도 한 번 더 전고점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도 약물 전달 관련해서 기술이 좋은 회사로 알려져 있는데요. 충분히 횡보를 거쳤고요. 상승 이후에 조정, 횡보, 다시 상승하면서 상승, 조정, 기간 조정, 재상승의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좋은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름테라퓨틱스도 상장 이후에 급등을 했다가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상승세로 전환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주봉상으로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이제 올라오는 초입이기 때문에 공략이 가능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반도체에서는 삼성전자가 좋은 흐름을 보이면서 7만원대로 향해 가고 있는 가운데 이수페타시스가 아주 큰 저항이었던 45,000원을 뚫고 급등 이후에 횡보하고 있습니다. 급등 횡보 재상승이 가능한지 지켜볼 종목이 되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소개해드렸던 제주반도체도 큰 상승 이후에 조정, 횡보, 다시 상승, 조정, 기간 조정, 다시 상승이 나타날 수 있는지 지켜볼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시스템 반도체 설계에 관련된 라온텍이라는 비교적 중소형 종목인데요. 횡보하면서 에너지를 모으고 재상승하는 좋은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도 좋은 상승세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관심 가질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개별 종목으로는 삼성중공업이 신고가 영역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때에 2014년도, 그러니까 11년 전을 제외하면 신고가 라인에서 계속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북극 항로 쇄빙선 관련해서 좋은 얘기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쉬었다가 다시 간다 그러면 공략이 가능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완전 바닥권에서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아직 헤매고 있는데 이평선이 121선과 20일, 60일 다 수렴한 가운데 돌파가 나온다 그러면 240일 그 이상까지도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인데요. 주봉상으로도 완전히 바닥을 다지고 20주선 위에 안착했기 때문에 조금씩 관심을 가져봐도 괜찮겠습니다. 오로라도 급등 이후에 횡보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급등 횡보, 재상승의 깃발형 패턴이 나오는지 지켜볼 종목이 되겠고요. 웅진도 프리드라이프 인수 관련해서 급등했다가 조정 횡보하는 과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시가총액 2290억이고 인수에 대한 시너지가 나타난다 그러면 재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도 한 4월, 5월, 6월까지 시장 주도주로 크게 상승하고 지금 약 한 달 정도 횡보하면서 쉬고 있는데요. 쉬었다가도 다시 갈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